We used to have each other's playlists. No, no. Used to be each other's best friends. Yeah. And now we go our separate pathways, but your heart's still in mine. Yeah. And maybe we could try it next week again. But I don't wanna think we're toxic. But who cares?
오늘은 이렇게 입고 외출해보려고 합니다. 마롭에서 보내주신 바스락거리는 재질의 outer를 한번 코디해봤어요. 굉장히 loose하게 떨어지는 fit이고 허리 부분에 drawstring이 있어서 조일 수 있는데 저는 그냥 조이지 않고 그대로 착용해보았습니다. 기장은 제 종아리 중간 정도까지 떨어지는 기장이에요. 여기에 저는 아이보리 컬러의 코튼 스웨터 받쳐입고 굉장히 심플한 디자인의 귀걸이 한번 착용해봤어요. 그리고 바지는 그레이 쇼츠 착용해봤습니다. 부츠는 제가 종종 착용하는 블랙 부츠 다시 신어봤어요. 여기에 컬러감을 맞춰서 제가 최근에 unboxing했던 가방 들고 나가보려고 합니다. 그럼 전 이렇게 입고 나가볼게요.
오늘은 이렇게 입고 나가보려고 합니다. 마롭에서 보내주신 오버사이즈 셔츠를 저는 가디건과 함께 코디해봤어요. 여기에 좀 큰 사이즈의 진주 귀걸이랑 scrunchie도 같이 코디해봤습니다. 그리고 중청 정도 색감에 딱 떨어지는 핏감의 청바지도 같이 매치해봤어요. 분위기를 맞춰서 오늘은 가방도 백팩으로 골라봤습니다. 사실 이렇게만 입고 나가기는 아직 좀 추운 날씨이기 때문에 오늘은 울코트도 하나 걸치고 나가보려고 해요. 여기 짙은 컬러의 얇은 울코트 함께 코디해봤습니다. 그럼 전 이렇게 입고 다녀올게요.
오늘은 이렇게 입고 출근해보려고 합니다. 날씨가 많이 따뜻해져서 오늘은 좀 가볍게 입고 나가보려고 해요. 마롭에서 보내주신 crop 기장의 스트라이프 블레이저 착용해봤고요. 안에는 심플한 기본 탱크탑 받쳐 입었어요. 그리고 귀걸이는 골드 컬러 후프 귀걸이 착용해봤습니다. 바지는 살짝 넉넉한 핏감의 베이지색 팬츠 한번 착용해봤어요. 가방은 최대한 깔끔한 걸로 골라봤습니다. 그럼 전 이렇게 입고 출근해볼게요.
나가보려고 해요. 오늘은 이렇게 입고 나가보려고 합니다. 마롭에서 보내주신 부드러운 그린 컬러의 오버사이즈 셔츠를 입어봤어요. 개인적으로는 색감이 밝은 아이보리 컬러랑 궁합이 굉장히 좋아 보여서 오늘은 가방도 밝은 컬러로 골라봤습니다. 상당히 바스락거리는 소재고 주름이 좀 멋스럽게 잡히는 스타일이라서 날씨가 좀 더 따뜻해지면 소매를 걷어서 코디하기도 좋을 것 같아요. 청량감을 위해 오늘은 귀걸이도 유리 귀걸이로 골라봤습니다. 바지는 역시 마롭에서 보내주신 진정 바지 한번 같이 코디해봤어요. 이렇게만 입고 나가기는 조금 추운 날이라 이 위에 짙은 네이비 컬러의 울코트도 함께 코디해보았습니다. 그럼 전 이렇게 입고 다녀올게요.
All I want to is to be close to you, but I don't know how and what to do. I'm so shy when it comes to you, but I guess.